이제까지 망고보드의 디자인 요소들을 여러 개를 다 살펴봤는데요. 이 디자인 요소들을 활용하는 방법도 중요한데요. 이제는 이 요소들을 우리가 사용할 때 잘 정렬하는 방법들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어떤 상세 페이지를 완성을 했을 때 개체 간에 줄이 잘 맞춰져 있어서 좀 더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이 결과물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망고보드 안에서 줄을 맞추는 방법, 아주 쉬운 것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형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 도형의 컬러를 좀 잘 보이게 이렇게 넣었어요. 보이시죠? 그러면 이 도형을 가지고 마우스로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라인이 하나가 보일 거예요. 이렇게 정중앙으로 놓으면 가로 세로의 보라색 가이드라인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왼쪽 상단에 보라색 가이드라인, 오른쪽 상단에 보라색 가이드라인, 이런 가이드라인이 보이는데 이 가이드라인의 역할은 슬라이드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 오른쪽, 중간 이렇게 정렬됐다라는 것들을 우리한테 보여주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이걸 스마트 가이드라인이라고 하는데요. 이 스마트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개체들을 정중앙에 아주 쉽게 이렇게 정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중앙에 딱 배치가 됐다라는 거는 안정감을 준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정렬을 하는 것. 그 다음에 도형을 하나를 더 그려보도록 할게요. 도형을 복사를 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하나 이상의 도형이 있을 때 두 번째 있는 도형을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은 가이드라인이 보이는데 이번에는 초록색 형태가 보여요. 이 초록색은 뭐냐면 디자인 도형과 개체와 이렇게 줄이 맞춰졌을 때 정렬됐다라는 걸 보여주는 건데요. 윗줄, 중간줄, 아랫줄. 세로 배치하면은 옆줄, 가운데 줄, 왼쪽 줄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개체 간의 정렬을 만들 때는 이렇게 초록색 가이드라인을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줄을 맞추시면 되고요. 슬라이드 정중앙에 배치를 하겠다. 그러면 이 애들을 잡아서 이동을 하면 두 개가 한꺼번에 슬라이드 정중앙에 이렇게 배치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개체들을 사용을 했을 때 얘들을 정렬하기가 아주 쉬워요. 이게 스마트 가이드라인의 역할이고요. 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상세 페이지에 여백을 동일하게 주고 싶거나 아니면은 제목을 같은 위치에 항상 고정적으로 주고 싶거나 아니면 그 간격들을 일정하게 이렇게 이미지를 배치를 하고 싶거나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요. 안내선 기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안내선이 어디냐면요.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여기에 안내선이라는 버튼이 보입니다. 보이시죠? 이 안내선을 클릭하시면요. 여기에서 하나하나의 안내선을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서 이 위치에는 항상 우리가 제목을 쓰겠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항상이라는 걸 어떻게 알 수가 있냐? 제가 슬라이드를 한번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슬라이드를 추가하면은 거기에도 이렇게 안내선이 나타나죠. 그래서 우리가 제목의 위치는 여기다는 걸 한눈에 알 수가 있는 거죠.
여백을 배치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내선을 클릭한 다음에 여기 있는 안내선 세트 만들기 이 부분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백 부분에 내가 왼쪽 여백을 오십만큼 주고 싶고 아래 여백을 오십, 또 위쪽 여백을 오십, 오른쪽 여백을 오십만큼 주고 싶어. 그리고 또 한 가지 가로 등분을 세 등분으로 해서 이렇게 착착착 삼 단으로 표현을 하고 싶어. 이렇게 해서 입력하신 다음에 확인을 딱 누르시면은 여기에 여백과 삼 등분으로 되어 있는 가로선까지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이 안내선을 사용하시면요, 상세 페이지에 어떤 일정한 틀들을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내선을 사용을 했는데 이게 좋을 때도 있지만 귀찮을 때도 있어요. 그럼 꺼야 되겠죠? 끄는 방법은 여기에 있는 부분을 클릭해서 안내선 보기를 꺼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안내선 보기가 아니라 안내선을 모두 삭제하겠다 선택하시면 만들어 놓은 안내선들이 모두 삭제가 됩니다. 이렇게 안내선을 자유롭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디자인 요소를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위로 다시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디자인 요소들이 있어요. 컬러를 한번 바꿔볼게요. 컬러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형들을 우리가 하나씩 선택할 때는 클릭을 하시면 돼요. 클릭. 하나씩 클릭해서 내가 원하는 형태대로 편집을 하겠다 할 때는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 개를 한꺼번에 선택을 하겠다 그럴 때는 드래그를 하시는 게 가장 편해요. 드래그. 한번 보실까요? 한 점을 찍고 다른 한 점을 찍는데 이 드래그를 할 때 저만의 노하우가 있는데요. 배경에 이런 이미지가 있을 때 드래그를 하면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이 배경 부분을 마우스로 이렇게 잡으면 드래그가 안 되고 이미지가 이렇게 밀려가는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드래그를 할 때는요, 이 슬라이드 바깥 부분에 마우스를 클릭하고 안쪽으로 이렇게 끌어오는 방법을 사용을 하시면은 드래그가 훨씬 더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드래그 하는 방법이 이제 두 번째 선택 방법이에요. 그런데 디자인 요소들이 엄청 많이 겹쳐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 나는 콕 집어서 얘랑 얘랑 얘만 선택하고 싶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다중 선택을 해야 되는데 Shift 키의 도움을 받으시면 돼요. Shift 키를 누르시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나씩 클릭을 하면은 개체들이 추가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한 번씩 더 누르시면은 선택이 취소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제가 여러 개의 개체들이 있는 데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나는 여기 있는 동그라미만 선택하고 싶어. 그러면 드래그를 해서 동그라미 선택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럴 때는 Shift를 선택하고 얘랑 얘랑 얘만 선택하겠다. 이런 식으로 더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맨 마지막 동그라미는 빼고 싶다. 선택해서. 그럴 때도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한 번 더 선택해주면 선택 취소가 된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요소들을 아주 쉽게 선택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어떤 방법이 있냐면 이렇게 여러 개의 요소들이 겹쳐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는 어떤 요소들이 겹쳐 있냐면 이 도형도 또는 여기는 이 도형도 이렇게 겹쳐 있죠. 이렇게 겹쳐서 밑에 있는 걸 선택하기 어려울 때, 이때는요, 마우스를 가지고 커서를 공통된 부분에다가 올려놓고 우클릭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그 지점에 어떤 개체들이 이렇게 순서대로 쌓여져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 하단에 있는 개체를 선택하면 바로 선택이 되죠. 이렇게 여러 개의 개체들이 층층이 쌓여 있을 때 아주 좋은 선택 도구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했는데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또 한 가지 선택 방법이 있는데요. 레이어로 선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여기 레이어라는 기능이 있는데 여기에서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대면은 이 슬라이드 안에 있는 디자인 요소들을 하나씩 옮겨가면서 이거 아닙니까? 이거 아닙니까? 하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레이어에는 또 독특한 기능이 있는데 잠궈주거나 아니면은 안 보이게 해주거나 또는 보이게 해주는 이런 옵션들도 추가할 수 있다라는 것. 이렇게 해서 레이어 클릭, Shift 클릭, 그 다음에 또 뭐였죠? 마우스 우클릭, 이런 기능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그 재료들을 바로바로 선택해서 편집할 수 있는 환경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익숙해지시면 아주 좋은 기능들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요, 이제 그룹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도형이 있고요. 이 도형에 우리 제품의 좋은 특징들을 하나씩 이렇게 쓰고 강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도형 위에다가 텍스트를 눌러서 제목 텍스트 추가를 눌러서 이렇게 내용을 넣었습니다. 우리 어떤 주제로 계속 이어나가고 있죠? 방울토마토였잖아요. 그 방울토마토의 특징, 어, 다이어트에 좋고 뭐 피로회복에 좋고 또는 항암작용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좋은 기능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암작용 이렇게 한번 먼저 적어 볼게요. 항암작용에 대해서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컬러를 바꿔보도록 할게요. 컬러는 하얀색으로, 그 다음에 그림자를 이렇게 넣었습니다.
괜찮은가요? 네, 이렇게 해서 하나의 아이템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옆에 두 번째 특징도 넣어야 되고 그 옆에 세 번째 특징도 넣어야 된다. 그러면 이 작업을 우리는 계속 세 번 반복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반복을 좀 더 쉽게 하시려면 얘를 가지고 복사해서 내용을 고치는 방법으로 하시면 되는 건데, 얘는 텍스트와 도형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럴 때 텍스트와 도형을 먼저 정렬합니다. 이 텍스트와 도형을 정렬할 때는 두 개를 잡고 왼쪽에 보시면은 가운데 정렬, 또 여기에 중간 정렬 이렇게 누르시면은 그 개체 간의 중심 포인트에 딱 정렬이 되는 걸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대로 복사를 하시면요, 재료들이 나눠져 있으니까 복사한 다음에 흩어질 염려가 있다는 거죠. 그럴 때 하나로 묶어주는 그룹을 사용하시면 아주 좋아요. 어떻게 하시냐면 이 개체를 두 개를 한꺼번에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그룹이라고 나옵니다. 그룹 버튼을 클릭 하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발견할 수 있는 변화가 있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냐면 마우스를 이렇게 올려댔을 때 테두리가 분홍색으로 보인다라는 특징이 있다라는 거예요. 한번 그 전에 걸 볼까요? 그룹이 아니었을 때는요, 마우스로 이렇게 올려보면 하늘색으로 보이는데 그룹이 되었을 경우에는 테두리가 분홍색으로 보이는 겁니다. 분홍색일 때는 그룹이다. 이게 명확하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룹 형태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복사, 복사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을 바꿔줘야 되겠죠. 어, 방울토마토의 특징 중에 두 번째 특징은 피로회복을 해준다라는 특징을 적고 싶어요. 그래서 피로회복 이렇게 적었어요. 글자 수가 비슷하면은 문제가 되지 않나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라는 걸 적고 싶어요. 한번 적어볼까요? 더블 클릭해서 다이어트 도움 이렇게 적었는데 보니까 줄이 밀려서 두 줄로 나오잖아요. 그러면 정렬이 깨지죠. 이럴 때 얘를 또 다시 그 도형 안에 중앙에 맞추는 정렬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여러분들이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이 그룹 형태를 선택하시고 우선 그룹을 먼저 깹니다. 그룹을 깨는 방법은 여기에 있는 그룹 해제 버튼 또는 왼쪽 상단에 있는 그룹 해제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그룹이 깨져요. 그 다음에 여기는 세로의 중간을 정렬하겠다라고 중간 정렬을 한번 딱 눌러주시면 도형 간의 중간에 딱 맞춰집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그룹 누르시면 완벽하게 정렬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글자 수가 좀 다르더라도 정렬을 쉽게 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잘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어떤 기능이 필요한지 알아보면 얘들의 줄을 옆줄을 맞출 때는 이렇게 초록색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옆줄을 이렇게 맞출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간격을 맞추는 게 어렵습니다. 간격을 맞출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게 세 개의 도형을 선택하고, 왜 세 개의 도형이냐면 하나하나가 그룹인 세 개의 그룹을 선택한 거니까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왼쪽 상단에 보시면 가로 간격 동일하게, 가로 간격 동일하게를 딱 배치하시면 이렇게 정렬이 되는 거예요. 간격까지. 그리고 가운데다가 배치, 이렇게 중심선에 배치. 이런 방법을 하시면요, 여러분들이 개체 간에 줄도 맞추고 간격도 맞추고 또 도형 안에 정렬도 맞추는 이런 작업들이 아주 편하게 완성이 될 겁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나는 얘들을 이렇게 세로 형태로 이렇게 정렬을 하고 싶다, 이런 걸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러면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에서는 어, 세로 형태의 줄 가운데 정렬을 먼저 맞추시고요. 그 다음에 세로 간격 동일하게를 맞추시면 이렇게 세로도 간격을 맞출 수 있는 기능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정렬을 좀 더 수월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다른 텍스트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텍스트를 추가를 해서 여기에다가 어, 방울 토마토 이렇게 해서 넣어 볼게요. 그랬더니 방울토마토와 이 다이어트 도움이라는 요 개체가 서로 이렇게 쌓여 있잖아요. 근데 먼저 사용한 디자인 요소가 밑에 깔려 있고 나중에 들어온 게 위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 밑에 깔려서 안 보이는 개체들은요, 순서를 바꿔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순서 바꾸는 방법은요, 원하는 개체를 선택하신 다음에 왼쪽 상단에 보시면 가장 위로 또는 한 칸 위로, 한 칸 아래로, 가장 아래로 요 순서를 선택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순서대로 이 도형의 정렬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요, 레이어를 이용해서 여기에서 방울토마토라는 텍스트를 맨 위로 올리겠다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 개의 디자인 요소들을 사용할 때 개체 간에 정렬하는 방법, 그 다음에 순서를 맞추는 방법, 이런 것들을 알아보았습니다. 꼭 필요한 내용이니까요. 손에 익히시면은 망고보드 사용이 훨씬 더 빨라진다라는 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